네, 안녕하세요, 아이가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새해를 맞이해서 진부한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인사 대신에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모두 이천이십 년도에는 아프지 마시고 꼭 건강하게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는 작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 발표된 n퍼포먼스 파츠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간단하게 출시되는 파츠들과 패키지의 가격까지 알아보았었습니다. 그런데 이 파츠들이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모든 파츠들이 장착된 벨로스터N 차량이 딱 한 대 나왔습니다. 자, 이 차량은 네이버 N클럽 코리아 카페의 클럽장님께서 공유해 주셨고 사진 자료 사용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모든 파츠들이 실제 장착된 차량의 사진과 순정 벨로스터 N과 컨셉카와 함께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실제 출시된 파츠들 이외에 추가로 출시 예정인 파츠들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n퍼포먼스 파츠 비싸긴 해도 보고 싶다 아이가. 현대자동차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있는 underline 패키지, upper line 패키지, 그리고 알칸타라 인테리어, walk-in 인테리어, 마지막으로 monoblock 브레이크 패키지까지 실제 차량 사진을 보시면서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백이십오만 원 underline 패키지에는 카본 front lip, fog garnish, 그리고 rear 디퓨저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갑니다. 자, 우선 요 세 가지 파츠들은 실제 양산된 차량과 벨로스터N 순정 차량을 비교해 보았을 때 디자인적인 차이는 전혀 없습니다. 같은 디자인에 카본 재질만 사용하여 제작이 되다 보니 정말 벨로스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차량 오너분들이 아니시라면 그 차이를 한눈에 바로 캐치하기는 아, 이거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컨셉카 전면부의 front lip을 보시면 훨씬 더 앞쪽으로 돌출되어 있는 형태를 볼 수 있고 splitter 전체가 카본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실제 양산된 차량에는 순정과 동일하게 cascading 그릴의 중앙 아래쪽 부분만 카본 재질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fog garnish를 보면 양산된 차량과 순정 차량 동일한 디자인이고 역시 카본 재질만 차이가 있습니다. 세 번째 rear 범퍼 쪽을 보시면 컨셉카와 가장 많은 디자인 차이점을 보여줍니다. 기존 순정 차량에는 머플러와 디퓨저를 감싸고 있는 듯한 모습의 테두리 라인 포인트가 들어가 있지만 컨셉카에는 머플러 양쪽에서 시작되어 번호판 최상단 라인까지 대각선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이 두 라인은 이어져 있지 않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양쪽 라인 바깥에 위치한 에어 덕트 사이즈 또한 더욱 커져서 볼륨감이 있어 보였었는데, 아, 이 부분은 그대로 따라가지 못한 게 조금 개인적으로 많이 아쉽습니다. 마지막 디퓨저도 보시면 컨셉카의 디퓨저 라인들의 사이즈가 더 크고 굵게 들어가 있었는데 N퍼포먼스 파츠의 디퓨저는 기존 순정 디퓨저와 동일한 사이즈의 카본으로만 제작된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underline 패키지를 한번 살펴보았고 이제 upper line 패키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pper line 패키지는 살짝 더 낮은 가격대에 백구십오만 원이고 카본 리어 스포일러, 사이드 미러 커버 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이 패키지에는 순정 차량과의 차이를 한눈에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 리어 스포일러 부분인데요. 비교하기 편하시도록 제 차의 순정 스포일러를 비슷한 각도에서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우선 순정과 비교해 봤을 때 확실히 볼륨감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가운데 삼각형의 보조 제동 등을 보시면 순정 스포일러와의 차이점이 있는데 혹시 찾으셨나요? 보조 제동등 위로 라인이 추가로 들어가서 스포일러의 높이가 더욱 높아졌고 그로 인해서 스포일러 자체에도 전체적으로 굴곡이 생긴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기존 순정 스포일러도 약간 휘어져 있긴 하지만 거의 직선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다면 N파츠의 스포일러는 보조 제동등 양쪽의 라인을 기점으로 굴곡을 이루며 아래로 떨어지는 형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날개 부분 역시 사이즈가 약 두 배 정도는 커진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비록 N 로고가 새겨져 있지는 않지만 컨셉카와 비슷한 형태로 양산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스포일러는 진짜 바꾸고 싶은 욕구가 뿜뿜하네요. 그리고 카본 사이드 미러를 보시면 이 부분 역시 기존 순정 차량과 디자인 변화는 없고 카본 재질로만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upper line 패키지를 살펴보았고 이제 인테리어 실내 패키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알칸타라 인테리어 패키지의 가격은 사십구만 원이고 구성은 알칸타라 steering wheel, parking 레버, 센터 콘솔, 수동 변속기 노브와 부츠 이렇게 다섯 가지가 들어갑니다. 자, 우선 컨셉카의 실내는 오렌지 색상으로 모든 포인트를 주었고 튜닝 영역 또한 상당히 넓었습니다. 알칸타라와 카본 자재를 적절히 잘 조합해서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었는데 실제 양산되는 파츠들은 컨셉카에 비해 일부분만 적용됐을 뿐만 아니라 카본 소재 없이 알칸타라 소재로만 제작이 되었습니다. 아, 이건 조금 많이 아쉽긴 하죠. 그럼 먼저 스티어링 휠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은 역시 순정 스티어링 휠과 동일해 보이고 시계 방향으로 두 시, 다섯 시, 일곱 시, 열 시에 들어가 있는 절개선 또한 동일합니다. 컨셉카에서는 열두 시 방향에 포인트 라인이 하나 더 들어가 있고 밑으로 내려오다 보면 크락션 아래의 부분도 카본 소재로 제작된 것이 보이는데 이 부분 역시 N파츠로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파킹 레버와 센터 콘솔 역시 특별히 달라진 곳은 없고 수동 변속기 노브와 부츠를 보시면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개인적으로 알칸타라와 카본의 조화가 가장 잘 이루어진 부분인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쉽게도 실내에는 카본 재질이 사용되지 않다 보니 기대했던 조합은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우선 기어 노브의 디자인은 순정과 동일하고 테두리의 소재만 알칸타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컨셉카의 기어 노브는 풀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었고 N 로고가 각인되어 있어 아 뭔가 더욱 스포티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더 좋았었는데 아 요 부분도 조금 많이 아쉬워요. 그리고 기어 부츠 역시 알칸타라 소재로만 변경되어 디자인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walk-in 인테리어 패키지를 보시겠습니다. walk-in 인테리어 패키지는 가격은 이십오만 원이고 n퍼포먼스 전용 인테리어 매트와 메탈 도어 scuff 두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walk-in 인테리어 패키지는 정말 컨셉카에서 보여줬던 모습 그대로 제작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다른 파츠들을 조금 더 신경 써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쵸? 자, 우선 매트에는 n퍼포먼스 자수가 새겨져 있고 저번 현대모터 스튜디오 고양에서 봤을 때 순정 매트보다는 재질과 두께감이 더 좋긴 했는데 실제 양산되는 매트는 어떨지 궁금하네요. 도어 scuff 역시 컨셉카와 동일하게 출시되었고 매트와 마찬가지로 n퍼포먼스 레터링이 새겨져 있습니다. 여기까지 인테리어 파츠들을 보았고 이제 마지막으로 브레이크와 휠 한번 보시겠습니다. 모노블록 브레이크 패키지는 가격은 이백이십오만 원이고 구성은 모노블록 사 피스톤 캘리퍼, 하이브리드 대구경 디스크, 로우 스틸 패드, 십구 인치 신규 디자인 경량 휠입니다. 먼저 캘리퍼를 얘기해보면 기존 순정 차량에는 그냥 벨로스터n 브레이크에 빨간색으로 도색을 하고 N 로고만 딸랑 박아놔서 아 많은 분들이 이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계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컨셉카에서는 알콘 브레이크를 사용해서 전륜과 후륜 모두에 적용되면서 와 이거 진짜 양산되면 대박이겠는데? 라는 기대를 하게 만들었었는데요. 실제로는 컨셉카처럼 양산이 되진 않았지만 가격을 고려하면 적절한 타협점을 찾아서 사 피스톤 캘리퍼를 전륜에만 잘 적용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대구경 디스크는 알루미늄과 스틸로 제작이 되어 동일 사이즈 대비해서 경량화를 이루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휠을 살펴볼 텐데요. 휠에 대한 설명을 보면 다이나믹한 디자인과 중력 주조 경량 휠로 질량을 개선해주는 휠이라고 되어 있고 대당 무게는 약 이 점 일 킬로그램 경량 효과를 이룬 십삼 킬로그램의 십구 인치 휠이 적용되었습니다. 기존 벨로스터n의 십구 인치 별 모양 알로이 휠과 비교해보면 어느 정도 디자인을 이어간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순정 휠은 휠캡에서 별의 꼭지점으로 갈수록 폭이 조금씩 줄어드는 디자인이라면 양산된 휠은 반대로 휠캡 쪽으로 갈수록 폭이 좁아지고 별의 다섯 군데 꼭지점으로 갈수록 폭이 넓어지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정 벨로스터n의 휠캡은 검은색 바탕에 현대 마크가 들어가 있었지만 양산된 차량을 보시면 카본 바탕에 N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n퍼포먼스 파츠들이 full 장착되어서 양산된 차량의 사진을 보시면서 벨로스터N과 컨셉카를 함께 비교해 보았는데요. 제가 현재 full parts 장착된 차량을 시승 신청을 해 놓았는데, 만약에 제가 시승 이벤트에 당첨이 된다면 실제로 차량을 보여드리면서 더욱 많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출시된 parts 이외에 카본 strut bar와 흡기, 그리고 카본 후드까지 출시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실제 양산된 차량에는 n퍼포먼스 카본 strut bar와 흡기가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언제 출시가 될지는 아직 예정일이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빠르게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에게 새해 선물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n퍼포먼스 full 장착 차량 빨리 보고 싶다 아이가!